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은 밈코인의 이 위인 시바이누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던 시바이누가 어디 갔는지 현재 무기한적 횡보에 들어있어서 좀 많은 분들이 지쳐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시바이누가 시월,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까지 좋은 상승 흐름, 급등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 소식이 지금 확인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오늘 시바이누를 한번 다뤄볼 생각입니다. 어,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많은 정보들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불장 준비방, 그 방 내에서 지금 불장 준비방 분들을 위한 내용들을 지금 쓰고 있으니까 그 내용들이 궁금하시다면은 댓글란에 링크 참고해서 입장 신청을 해주세요. 그럼 일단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시바이누가 이 구간을 왜 못 벗어나는지 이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바이누가 무기한적 횡보를 보이고 있는 건 일단 요거라서 그렇습니다. 매집 단계. 이 매집이 뭐냐? 앞으로 나올 변동성을 위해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거죠. 지난 하락 이후 급등이 나오고 나서 고래들이 여기서 매집했다는 흔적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요거를 보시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 보시면은 지난 하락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때도 조금씩 대량으로 매집한 흔적이 보이지만 대박인 점은 딱 이때입니다. 원이 클수록 많은 양의 시바이누를 매수했다는 건데 이때 엄청난 양의 시바이누를 매수하고 지금까지 매도 안 하고 갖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죠. 아, 보통 이렇게 매수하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매도했다는 흔적이 보여야 되는데 지금까지 뭐 보이지가 않고 있으니까 앞으로 나올 변동성을 위해서 유지 중이다. 여기 물량을 계속 유지 중이다. 매집 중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고래들, 뭐 고래나 세력이겠지만 얘네들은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돈이 안 되면은 여기서 매수를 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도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고 있다. 어, 이 시바이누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은 단지 숨 고르기 매집 단계에 위치하고 있어서 횡보를 보이는 거다. 이런 식으로 횡보를 보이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지금 시바이누에게 가장 큰 이슈, 바로 소각 이슈죠. 소각 이슈. 근데 요게 지난 이십육 일에 하루 동안 소각률이 만 퍼센트 급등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 소각률이 올라갈수록 공급량은 감소했다는 것, 이런 거 알고 계시죠? 즉 가치가 점차 상승한다는 건데 만 퍼센트 한 번에 다 털어서, 한 번에 엄청나게 털어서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좀 매우 긍정적인 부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시바번이라는 이런 홈페이지에서 하루 동안 이뤄진 소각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 이거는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으시다면은 이 홈페이지 들어가서 하루 소각률은 어떤지 이런 걸 한 번씩 체크하신다면은 조금이라도 마음의 위안을 삼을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제일 큰 이슈입니다. 제가 이더 분석하면서 말씀드렸던 내용, 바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삼 주 전에 새로운 일반 상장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현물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 즉 현물 이티에프, 요거에 대한 새로운 길을 만들었습니다. 보통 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나기 위해서는 어 예를 들어서 에이원 같은 이런 수많은 서류들을 제출해서 검토를 받는데요. 이 검토를 받으면서 승인 나기까지 거의 뭐 최소 육 개월에서 아니면은 최대 일 년까지 걸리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티에프가 승인 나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새로운 일방상장 기준은 보시면은 씨에프티씨 규제거래소, 요거는 코인베이스를 말하는 겁니다. 코인베이스 같은 큰 거래소, 요거는 미국에서 제일 큰 거래소죠. 이런 거래소에서 최소 육 개월 동안 거래된 선물 계약이 있는 경우, 이 선물 계약은 선물 매매를 말하는 겁니다. 롱과 숏으로 이제 양방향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계약들, 이런 계약들이 있는 경우 거래소는 긴 승인 절차 없이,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그 승인 절차, 긴 승인 절차 없이 암호화폐 이티피를 상장할 수 있습니다. 즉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요거를 바로 승인할 수 있다, 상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런 변화는 승인 구조를 간소화하여 미국 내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상품 새로운 단계를 알립니다. 어, 맞죠. 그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걸리는 이 긴 승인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시바이누가 그 표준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최소 육 개월 동안 거래된 선물 계약이 있는 경우 이 표준에 해당하기 때문인데요. 시바이누는 칠월 십오일부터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이 선물 계약을요. 그렇게 되면은 시바이누는 앞으로 언젠가는 현물 이티에프가 생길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다는 거겠죠. 시바이누 현물 이티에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래가 매집을 하고도 매도를 안 한 상황이고 앞으로도 계속 매집 흔적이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아셔야 되는 게 시바이누가 그 표준에 해당한다고 바로 현물 이티에프가 생기는 게 아니라 지금 시월 달에 데드라인 돼 있는 현물 이티에프 승인 절차가 지금 너무 많이 밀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월 이후에나 뭐 십일월 아니면 십이월 그때쯤이나 뭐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 뭐 승인 절차 나고 있다, 뭐 절차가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지, 지금 당장은 이런 현물 이티에프, 시바이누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 같은 소식은 아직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서 좀 이제 기다림이 필요한 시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차트 보시면은 어, 조금 긍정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저희 오라클 지표, 거기 내에서 무려 여덟 시간 봉에서 이 상승 divergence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무려 반전 확률은 팔십오 퍼센트로, 반전 확률 이 상승한다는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로 어, 조금 긍정적인 움직임을 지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간다면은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차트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이는, 어, 상승 움직임, 기대값을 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어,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려고 하면은 어차피 저희 불장 준비방 그분들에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지만, 어, 차별화를 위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이 여덟 시간 봉에서 해가 뜬 적은 별로 없습니다. 요때 한번 뜨고, 요때 한번 뜨고, 이럴 때 한번 뜨고, 또 이때, 그리고 이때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떴던 해신호인데 보시다시피 이 뜨고 엄청나게 상승했죠. 그리고 이 뜨고 완전 급등했고, 그리고 이렇게 뜨고 조금 올라갔지만 이것도 무려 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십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이때 미친 듯이 올라갔죠. 그리고 다음에도 이때 뜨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금 이렇게 떴다는 소리는 시바이누가 지금 조금 단기적인 반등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할 수 있는 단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 저희 불장 준비방 거기 들어오시면 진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영상 아래 댓글란에 링크 클릭해서 좀 입장 신청해서 이런 정보들 한번 받아가시길 바랐고요. 물려있는 분들도 참 많아가지고 이런 정보들이 좀 시급하신 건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좀 오늘 이 시바이누를 좀 다루게 됐는데요. 이런 정보들은 진짜 저희 불장 준비방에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꼭 입장 신청해 주셔서 어, 확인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뭐 그리고 시바이누 외에도 뭐 비트, 이더, 리플, 도지 이런 종목들도 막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입장 신청 잊지 말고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